안녕하세요. 그럼 지금부터 김재하 교수님 연구실 소개를 시작하겠습니다. 저희 연구실은 혼성신호 IC 및 시스템 lab으로 이름에 걸맞게 큰 틀에서 아날로그와 디지털을 함께 다루는 mixed signal 시스템에 대한 연구가 주를 이룹니다. 포스터에서와 같이 크게 analog mixed signal circuit design과 analog mixed signal CAD 분야로 나눌 수 있고, 첫 번째로 analog mixed signal circuit design의 경우 high speed link, 딥러닝 IC, energy harvesting PMIC, 그리고 아날로그 FPGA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회로 설계 기반이 되는 high performance, low power I/O 인터페이스 디자인을 위한 high speed transceiver 개발 및 정확한 timing generation을 위한 PLL, DLL 설계, 그리고 리시버에서 clock과 데이터 보상을 위한 CDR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요즘 딥러닝을 접목한 연구가 가장 활발한 추세인 만큼 저희 연구실에서도 딥러닝 IC 가속기 개발이 진행 중이며, 메모리 구조상에서 딥러닝 알고리즘을 저전력으로 연산할 수 있는 프로세서를 개발 중입니다. 그 밖에도 미세한 진동, 태양광과 같은 작은 에너지만으로도 큰 손실 없이 전달과 충전하여 동작하는 power management IC, 즉 PMIC 개발을 진행 중이며, 이러한 아날로그 회로들을 칩으로 만들기 전에 쉽게 프로그래밍하여 테스트해볼 수 있는 아날로그 회로 전용 FPGA도 개발하였습니다. 이렇듯 회로 설계가 중요한데, 이를 좀 더 효율적으로 설계 및 검증하기 위한 방법론들에 대한 연구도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를 크게 analog mixed signal CAD 분야로 소개하면, 우선 연구실에서 대표적으로 이용되는 tool인 XModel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XModel은 event driven 방식으로 mixed signal을 다루는 시스템 Verilog 상에서 회로 동작을 빠르고 정확하게 연산하는 시뮬레이터입니다. 이 tool을 이용해 회로를 모델링하고 보다 빠른 검증을 할 수 있는 것이 장점입니다. 회로 설계에 있어 특히 analog cell의 경우 custom PnR을 진행하는데, 앞서 소개된 XModel tool을 활용하여 analog cell 라이브러리 기반의 cell based design flow를 통해 full chip을 auto PnR로 빠르게 제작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설계된 칩이 정상 동작하는지 확인하기 위한 검증은 필수적인데, 크게 coverage 분석 및 파워 네트워크 검증으로 나누어 소개하고자 합니다. Coverage는 가능한 입력 조합에 대해 모든 경우를 확인했는가, 커버했는가를 평가하는 지표로 5G RFIC 같이 복잡한 시스템에서 회로가 모든 경우에 대해 정상 동작하는지를 확인하기가 어려운데, 이를 효율적으로 분석 및 검증하기 위한 정량화된 방법론을 연구 중입니다. 마지막으로 파워 네트워크 검증 관련해 설명드리면, 파워 네트워크는 외부 전원으로부터 회로에 파워를 전달하는 경로에서 회로의 동작 혹은 외부 노이즈에 의해 발생할 수 있는 회로의 오동작을 미리 검증할 수 있는 방법론을 연구 중입니다. 지금까지 소개된 분야 외에도 silicon photonics, formal verification, circuit optimizer 등 다양한 연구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연구실 지원에 관심 있는 학생들은 연구실 홈페이지에 공지된 지원서 포맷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